제가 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래서 이런 기회를 목사님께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시작하기 전에 제가 퀴즈를 하나 낼게요. <laughs> 시작하기 전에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시다. 어디에 노는 거죠? 더 이야기 해드릴까요?
성경 말씀.
스물이서 맞추면은 <laughs> 퀴즈예요, 퀴즈. 사도행전 행장 이 장 십칠 절 그 뒷, 뒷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걸 꼭 오늘 시작하면서 한번 읽어보고 했으면 하는데, 그때 찾아보세요. 순서이신 분들. 준비됐죠? 하느님께서 같이 해요. 하느님께서 말씀하신다. 마지막 날에 나는 내 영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. 너희의 아들들과 너희의 딸들은 예언을 하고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. 아멘. 다음 시간에 강의할 때도 이거 이 장 십칠 절 한번 같이 우리 통독을 하고 가겠습니다. 자, 얼마 전에 파리 올림픽 끝났죠. 파리 올림픽에서 제일 하이라이트 되는 종목이 어떤 종목이에요? 아, 파리가 아니고 올림픽에서. 야구? <laughs> 예.
양, 양궁, 양궁. 양궁.
양구, 그건 우리나라가 금메달 다섯 개 딴 종목이고.
펜싱,
에이고, 뭐, 칼, 활, 왜 자꾸 <laughs> 싸우는 것만 나오세요? 손기정 선수하고 노는 거 있잖아요.
마라톤,
예, 마라톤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마라톤에 대해서 아는 대로, 그게 유래든 거리든 뭐 그런 거든 어떤 거라도 좋습니다. 아는 대로 말씀하실 분. 마라톤 뭔가 몰라요? <laughs> 찾아서 이야기해도 됩니다.
거리
거리 얼마입니까?
사십이 점 일구오,
오케이. 맞습니다. 제가 그, 그 외우는 사람들은 또 마라톤에 대해서.
황연주 선수,
어, 몬주의 그 영웅. 맞죠?
이봉주,
어, 이, 이봉주는 금메달을 못 땄죠. 자, 마라톤이 어떻게 생긴지 아세요? 마라톤은 페르시아 전쟁 때 페르시아 전쟁이 누구랑 누구랑 붙은 거냐면은 그리스에 있는 도시국가들하고 그 페르시아하고 붙은 전쟁, 지중해 패권을 놓고, 그 당시에 페르시아라 그러는 나라는 지금으로 치면 미국쯤 되는 거예요. 그리스 도, 도시국가들은 뭐 조그마한 군소 도시들이에요. 그 뭉쳐서 싸운 거예요. 거기서 이 전쟁에서 그리스 도시국가들의 집합체가 이기게 되는 거예요. 살라미스 해전과 큰 전투에서 두 번 이기는데 그리스가 살라미스 해전과 마라톤 전투예요. 그럼 이 마라톤 전투에서 이기고 난 뒤에 이 승전고를 아, 아테네에 전령이 전달을 해요. 그래서 그 전령이 전달하고 나서 죽게 돼요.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마라톤이라는 종목이 생긴 거예요. 그게 아까 이야기한 대로 우리 집사님 이야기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예요. 그럼 전령이라 그러는 거는 어, 뛰는 게 업이에요. 소식을 전달해야 되고 모든 걸 전달해야 되는 게 업인데 그 사람이 사십이 점 일구오를 뛰고 죽은 거예요. 그래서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그리스 그 당시 도시국가들은 사 년마다 그 올림피아 제전을 했어요. 그래서 그 제전할 때는 전투를 안 해요. 도시국가들이 엄청 싸우는데 제전은 안 해요. 그때부터 이 마라톤의 풍습이 생겨가지고 지금까지 오는데, 이 올림픽의 마라톤은 제일 마지막 배식하는 날 딱 합니다. 우리나라 송, 송기정 선수 그 월간 쓴 사진 막 나오죠. 그게 마라톤입니다. 자, 이, 이봉주 선수가 마라톤을 사십이 점 일구오를 어, 뛰고 나면은 몸무게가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빠진대요. 근데 이, 이봉주 선수 몸을 보면은 정말 좀 예리예리 여들 하잖아요. 근데 그 몸에 이 킬로그램가 빠져요. 그만큼 마라톤은 장거리고 인간의 한계를 벗어나는 거리입니다. 사십이 점 일구오가.
그래서 이 마라톤을 끝까지 완주를 하려고 그러면은, 어, 장로님, 고등학교 때 백 미터 뛰어보셨죠?
예.
백 미터 몇 초입니까? 십삼 초?
한 오, 육십, 모르겠.
그거는 제가 십사 초입니다. <laughs> 제가 제일 못 뛰거든요. 보통 남자들은 십삼 초에서 십사 초, 여자들은 뭐 한 십팔 초에서 이십 초 사이입니다. 근데 그거 백 미터 뛰고 나면 어땠어요?
숨이 나오고 힘들지.
힘들죠? 근데 마라톤 선수들은 평균 십오 초, 백 미터 십오 초 속도로 두 시간 십 분에서 이십 분 동안 안 쉬고 뛰는 게 마라톤입니다. 그래서 인간의 한계를 벗어납니다. 제가 왜 마라톤을 말씀을 드렸냐면요, 이 사십이 점 일구를, 이 사십이 점 일구를 뛸 수 있게 만드는 게 뭐냐는 거예요. 사모님 뭐라 생각하세요? 제 정은이가?
정신력.
응?
정신력.
응. 뭐라고 생각해요? 아, 집사님이, 집사님 다 맞히네. <laughs> 이게 목표입니다. 즉, 결승점. 이 결승점이 없으면 사십 점 일구를 뛸 수가 없어요. 우리가 뛰, 뛰봤지만 이봉주가 옛날에, 어, 뭐, 다큐멘터리 이런 데 나와서 하는 거 보니까 한 번 뛰고 나면 한 달간을 쉰대요. 완주를 한 번 하고 나면 한 달간을 쉬고, 한 달씩간을 쉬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운동하는 기간이 뭐 한 달 동안 혹은 일주일 동안은 오 킬로미터, 그 다음 주일은 십 킬로미터, 그 다음 주일은 십오 킬로미터, 그 다음 주일은 이십 킬로미터, 이십 킬로미터 끝이에요. 이십 킬로미터 이상은 뛰질 않아요. 왜냐면 몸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. 그래서 이 결승점이 없으면 절대로 여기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. 즉, 목표만 생각을 해야 완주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우리 젊은 친구들이 이 목표를 세워가지고 쭉 지내가야 해야 자기 그걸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. 즉, 완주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아까 처음 칼, 활 나왔는데, <laughs> 자, 징기스칸의 예를 들게요.
이 세계에서 역사상 가장 큰 제국을 이룬 사람이 징기스칸입니다. 징기스칸의 부대는 기동력이나 이 병참이 필요 없는 부대예요. 왜냐면 원래 유목민족이기 때문에 말 타고 이동을 하고, 임진왜란 때 우리 임진왜란이 임진왜란 정유재란 두 부인데 왜 임진왜란 때 일본이 후퇴를 했습니까? 즉 호남지방, 곡창지대 호남지방을 점령을 못했기 때문에 그 누구 때문입니까? 이순신 장군 때문에. 못했기 때문에 후퇴를 한 겁니다. 명나라가 뭐 지어놔서 후퇴한 게 아니고 자기가 병, 그걸 병참이라 그러죠, 군대에서. 근데 징기스칸의 부대는 이 병참 자체가 전투부대랑 같이 갑니다. 왜? 유목민이기 때문에. 가족들이 소, 양 몰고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전쟁 붙고 있는 우크라이나, 러시아 그 지방이 징기스칸의 후예들이 이백사십 년간 지배를 했던 거예요. 왜? 그 사람들은 갈 때 같이 가니까. 자, 징기스칸이 처음 목표가 뭐였냐면은 친구 의형제 자무카가 배신을 해갖고 노예로 팔려요. 그때 자기 목표가 뭐였냐면 자기 가족들을 지키는 사람이 되겠다. 그래서 노예에서 탈출해서 와가지고 자기 가족들을 지키게 되자 또 꿈이 또 커지는 거예요. 몽골을 통일해야 되겠다. 몽기를, 몽골을 통일하고 난 뒤에 징기스칸이라는 칭호를 받게 돼요. 그럼 그 당시 국, 국가 중원은 어땠느냐면은 금나라, 남송, 징기스칸 이 세 개의 국가가 패권을 다룹니다. 그런데 유목민족들의 특성은 뭔가 어디에 정착을 하고 싶어요. 그 꿈을 징기스칸이 또 이루는 거예요. 중국을 통일하게 됩니다. 중국을 통일하자마자 이젠 세계 정복 전쟁에 나서게 됩니다. 왜냐면 그건 임진왜란하고 똑같은 이유예요. 임진왜란도 일본의 전국시대 때 오다 노부나가가 통일을 하고 그 뒤를 이은 게 토요토미 히데요시. 군벌 세력들이 전부 다 불고 다니니까 이걸, 이 시선을 전부 다 바깥으로 돌려야 때문에 임진왜란이 일어나고, 징기스칸도 마찬가지였죠. 그 많은 군대들을 가지고 전 세계를 정복하기 시작해요. 그래서 징기스칸의 꿈은 본의 아니게 세계 정복으로 바뀌게 된 거죠. 그래서 이 제가 목표나 꿈이라 그러는 거는 시간이 가거나 상황에 따라서 자꾸 변할 수 있다는 거죠. 한 개 딱 정해놓고 그것 때문에 또 막 뭘 하지? 그럼 또 그쪽으로 가게 되고. 그래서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어릴 때부터 혹은 젊을 때부터 차근차근 계획을 잡아가야 돼요. 일 차적으로 계획을 잡아서 가게 되면은 또 거기에 대한 노력을 하고 이 차적으로 또 성공하면은 또 다른 노력. 어, 세계에서 첫 번째로 큰 제국을 이룬 게 징기스칸이고, 두 번째로 이룬 제국이 혹시 뭔가 아세요? 그리스 도시국가 중에 하나였습니다. 알렉산드로스, 마케도니아입니다. 왜냐하면 그리스 도시국가들이 어, 그 스파르타하고 아테나하고 두, 두 측의 동맹들이 전투를 해갖고 수십 년 틈을 타서 마케도니아가 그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나오면서 그리스를 통일을 하는 거예요. 그럼 마케도니아의 사상은 뭐냐면 세계 만민주의입니다. 그래서 자기 사상을 널리 퍼뜨리기 위해서 그 주변을 정복하고 인도 북부까지 갔잖아요. 그래서 세계에서 두, 두 번째 큰 제국이 알렉산드로. 그럼 그 당시에 로마는 어땠느냐? 공화정이 시작하는 단계였어요. 그래서 로마는 막 알렉산드로스 제국이 망하고 난 뒤에 로마가 그때 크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어, 팍스 로마나 뜻 혹시 아세요? 아세요? 팍스 로마나는 로마의 평화입니다. 그 당시 세계는 로마가 세계입니다. 그래서 로마의 평화가 세계의, 세계의 평화입니다. 물론 그 사람들 시각이죠. 그래서 모든 행동이나 그런 일들은 목적이나 목표가 있는 거죠. 즉, 다른 의미로 꿈이 있는 거예요. 지금 세계에서 제일 부자가 누굽니까? <laughs> 일론 머스크 맞을 거예요. 이, 일론 머스크가 많은 사람입니까? 아시죠? 뭐예요? 테슬라. 테슬라 회장입니다.
일론 머스크가 전기자동차를 시작한 이유가 세계 최고의 부, 부자가 되려고 전기자동차를 시작한 게 아닙니다. 이 사람은 자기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그 일론 머스크가 이 인공 뭐이고 로켓 많이 쏴죠. 그 스페이스, 스페이스 X라는 회사입니다. 그 다음에 이 태양열 전지에 관한 회사를 아주 초기부터 연구를 해온 게 일론 머스크예요. 근데 그런 스페이스 X하고 태양열 전지 회사를 만든 이유가 분명한 거예요. 일론 머스크는. 사람들은 괴물이라 그러고 하는데 인생의 목표는, 일론 머스크의 인생의 목표는 얼른 맞죠? 뭐 들어본 적 없어요? 화성 식민지입니다. 화성을 지구 인종이 식민지로 만들겠다 하는 게 일론 머스크의 목표예요. 그 당시 처음 이야기했을 때는 그게 불가능했죠. 근데 일론, 일론 머스크가 이런 계획들을 뭐 스페이스X, 솔라시티, 테슬라 만들기 전에 막 시-, 사업하는 것마다 다 실패를 했어요. 근데 뭐 갖고 이제 사업의 전기를 만들어, 혹시 그 우리 핸드폰이나 카드 결제하는 거 그거 있죠? 카카오페이, 네이버페이, 미국에서 그걸 만든 거예요. 페이팔. 그걸 그 당시에 만들어서 사업이 잘 되니까 주변에서 그걸 팔아라 해갖고 그걸 뭐 그 당시 돈으로 일억 육천만 달러인가에 팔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그걸 팔아가지고 솔라시티하고 스페이스X하고 회사를 만들고 테슬라 자동차도 시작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큰 목표를 하나 세워놓고 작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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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목적으로 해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. 그게 일론 머스크예요. 그래서 어 아까도 말씀드린 우리가 꿈이라 그러는 거는 한목에 큰 꿈을 세워놓고 큰 목표를 세워놓고 다가갈 수도 있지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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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또 다가가는 거예요. 이번에 우리나라에서 금메달 몇 개 땄습니까?
열두 개.
열두 개입니까? 열세 개? 양궁에 아까 이야기했죠. 다섯 개입니다. 전 종목 섞은. 그래서 아까 그 병참 부대를 이끌고 세계를 정복이 가능했던 이유는 그 몽고 부대의 기동력과 그 다음에 병참에 대한 부담과 그 다음에 마루에서 활을 쏠 수 있는 능력입니다. 마루에서 말을 달리면서 활을 쏠 수 있는 민족이 두 개가 있어요. 뭐입니까?
고구려, 고구려. 몽고. 그래서 몽고에서도 우리 고려, 고려를 아주 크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, 몽고 기병들이 출전을 해갖고 정복을 했을 때 다 정복이 안 되는 나라가 없었는데 우리 대한민국 고려는 다섯 번째 항복을 했어요. 뭐 삼별초 해서 강화도로 수도를 옮기고 나중엔 제주도까지 옮기고 해갖고 막았던 거예요. 아, 일본은 정복을 안 당했죠. 왜냐하면 일본은 우리나라에서 준비를 해갖고 몽고군이 일본으로 쳐들어갔는데 그때 태풍이 왔어요. 태풍이 와서 일본 정복을 못했는데 그 태풍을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? 이사, 이 차 대전 때 자살 특공대 있죠. 그걸 뭐라 불렀어요? 가미가제. 그 태풍이 일본에서는 가미가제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거는 뭐 기후적인 상황이고, 하여튼 육지에서는 몽고 기병을 그렇게 괴롭히고 그렇게 오랫동안 싸워서 버틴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뿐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. 왜? 말을 타고 활을 쏠 수 있는 민족이기 때문에. 그래서 거기에 우리가 만족하지 말고 이젠 조금씩 조금씩 차츰차츰 내 스스로의 목표를 세워서 아까 마라톤처럼, 마라톤이 그래요. 어, 마라톤이 그런 게 사람은 그래요. 뛰면은 좀 걷고 싶고, 걸으면은 서고 싶고, 서면 앉고 싶어요. 그래서 그걸 이겨낼 수 있는 마음이 내 목표를 완주할 수 있습니다. 처음 그거는 작더라도 다음에는 크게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. 일론 머스크처럼. 저 신기해요. 저 양반은 어, 현재 아마 일론 머스크가 갖고 있는 테슬라가 회사 크기가 한 삼십 년 전에는 마이크로소프트, 즉 그 저, 저, 저 창고에서 회사 설립한 게 엠에스예요. 마이크로소프트예요. 두 번째로 큰 회사가 엠에스를 제끼고 됐던 게 혹 아세요? 지사님 다 알고 아마존. 아마존은 뭐냐면 인터넷 책방이에요. 서점이에요. 그 다음이 뭡니까? 아마존 다음. 그게 애플이에요. 핸드폰 만든, 스마트폰 만든 애플이 전 세계 제일 큰 회사가 돼요. 지금은 누구냐? 테슬라예요. 그렇지만은 테슬라 이야기는 내가 다음, 다음 시간에 조금 할 수가 있어요. 흔히들 우리가 앞으로 차는 어, 바퀴 달린 냉장고다. 전자제품이라는 거죠. 그런 식으로 테슬라가 만든 거예요. 그럼 요즘 뉴스상에 나오는 거 있죠. 딥페이크? 우리가 테슬라가 회사 중에 오픈 에이아이도 있어요.
그러니까 이 사람은 우리가 필요로 하고 사회가 변해, 변화돼가는 과정에 쓴 모든 뭐 그런 것들에 다 거의 관여를 하고. 그래서 이 내가 좀 전에 뭔 이야기 하다 말았죠? 이거 이야기하거든요. 내가 그래서 기억력이 좀 없어요. 하여, 하여튼 그래요. 제가 기억력이 좀 없어요. 아, 뭘 이야기 하려고 그렇게 하다가. <laughs> 그래서 테스트, 밭, 어, 아, 딥페이크 이야기했죠. 딥페이크는 좀 나쁜 건데, 혹 딥러닝 들어봤죠? 우리 흔히들 이야기 자율학습이에요. 컴퓨터가 데이터를 한 개 넣으면은 지 스스로 학습을 해요. 한 오 년 전에, 한 오 년 전에 십오 년 차 변호사 네 명과 에이아이 컴퓨터랑 어떤 사건을 놓고 경쟁을 시켰어요. 이 사람들은 네 시간 걸렸어요. 근데 요건 네 시간 걸리고 에이아이는 오 분 만에 걸렸어요. 그러니까 앞으로 사회는 이렇게 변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앞, 앞으로의 사회는 어떻게 변할 것인지, 앞으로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될 것인지는 각자의 몫입니다. 각자의 가치관에 의해서 하는 겁니다. 자, 어, 제가 되도록이면 인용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, 역사의 운동력이라는 외국 학자가 쓴 책을 보면 인류는 통합을 해가는 과정에 있다. 즉, 원시 시대에는 동굴, 동굴 씨족, 그 다음에는 부족국가, 그 다음에는 뭐 근대국가, 그 다음에는 국가, 이런 식으로 자꾸 통합돼 나갔죠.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? 지금은 쪼개져 나가고 있잖아요. 소비에트 연방, 즉 소련이 열일곱 개, 열여덟 개 국가로 분리되고, 그 다음에 체코슬로바키아 세 개 국가로 분리되고, 지금은 각자가 다 자기들의 생각이나 사고랑 맞는 사람들끼리 쪼개져 나가고 있어요. 그건 그 사람 쓴 책이 거짓말. 요까지는 맞았죠. 근대까지는 맞았어요. 뭐 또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한 개는, 인류는 모든 위기가 봉착했을 때 그것을 탈출할 수 있는, 탈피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. 그게 아마 토인비의 도전과 응전에 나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사고해서 옛날 우리 이십 세기의 이전의 사고방식 갖고는 지금 현 시대를 진단할 수가 없어요. 내가 처음 대학 들어갔을 때 엘빈 토플러의 The Third Wave라는 책을 봤어요. 그 거짓말이었겠죠. 왜? 그 사람 한 이야기 중에 하나가 앞으로 돈이 없어진다. 그리고 플라스틱 머니가 세상을 지배할 것이다. 즉, 아, 그 토플러의 그 권력에 관한 내용 보면 돈이 세상을 지배할 것이다. 즉, 그 돈이 플라스틱 머니가 될 것이다. 근데 실제로 그 당시에 통장 자동이체 할 줄 아는 사람 다 알죠? 할 수 있죠. 돈만 있으면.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서울서 학교를 다니는데 집에서 하숙 보낼 때 어떻게 보는지 아세요? 우체국에 우편 전신안을 보냈어요. 그러면 그거 집에 배달 오면은 주민등록증 들고 그거 갖고 우체국에 가야 돼요. 가서 내면 돈 줘요. 그 시대였어요. 근데 통장 이체도 통장 거래도 뭐 제대로 안 되는 시기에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이 거짓말했겠네. 근데 결과는 어떻습니까? 물론 시간이 좀 많이 걸렸지만 한 사십 년 뒤에 저도 돈을 안 갖고 다녀요. 아, 완사 와서 돈 갖고 다닙니다. 머리 깎으러 갔는데 현찰 카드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돈을 가지고 다닙니다. 그래서 세상은 그 학자들이 이야기했던 것들이 제대로 맞긴 맞지만은 시기는 상정을 할 수가 없어요. 언제가 될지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그렇게 할게요. 이 변화에 대해서, 이번에는 꿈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다음번에는 세상이 어떻게 변할 것인지, 그, 그 속에서 나는 어떤 쪽으로 목표로 삼아야 될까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될 거예요. 다음, 다음 시간에는. 그래서 제가 중간에 지금 갔다 오고 정말 죄송합니다. 어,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치고 한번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을 한번 집에서 곰곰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기도하겠습니다.